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고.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고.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고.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고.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또한 나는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 엎드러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러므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선빈 목사입니다. 오늘 특별히 브이비에스가 진행되고 있는 이곳 에이엘씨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십팔 편의 말씀인데요. 어제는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나눴고요. 시편 십팔 편 이십 절부터 오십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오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십팔 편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자신의 삶을 회고할 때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심에 대한 감사의 고백을 드립니다. 너무나 큰 어려움이 다윗의 인생을 괴롭혔습니다. 하지만 끊임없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극복할 수 있었음을 다윗은 본문을 통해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이스라엘 민족들은 그들의 역사를 기억하라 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윗처럼 우리도 삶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보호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겪는 고난과 아픔으로 인해 주님 앞에 나오셨다면 그동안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 지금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 개개인의 경험이 공동체의 경험으로 승화될 수 있도록 주변에 고통받는 형제자매들에게 다가가 그들의 이야기를 경청해주고 기도해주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통해 진실을 들려주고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심어줍니다. 시편 낭독을 통해 다윗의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로 들려지고 우리에게도 소망과 기쁨이 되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의를 따르는 자에게 어떤 상을 주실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십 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심을 시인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나의 삶의 상황에서 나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삶을 맡기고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의 등불이 되어주시고 흑암에서 우리를 밝히시는 줄 믿습니다.
이십팔 절의 말씀을 살펴보면요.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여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삼십 절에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아멘. 우리의 삶을 방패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주의 뜻을 따르는 우리가 직접 하나님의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시겠는데요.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하나님의 뜻으로 무장한 우리를 하나님의 군대로 사용하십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한번 기억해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에서 홍해를 건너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십니다. 그때까지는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셨지요. 하지만 홍해를 건넌 순간부터는 이스라엘 백성이 주체적으로 당신의 백성을 지켜나가길 원하셨습니다. 모세가 산에 올라가 손을 들고 아론과 훌이 그 손을 붙들고 기도하며 여호수아가 전투를 수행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에서 만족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도 기뻐 받으시겠지만 이제는 그 단계를 넘어서 성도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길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도 변화되어야 합니다. 주세요, 주세요, 도와주세요. 무조건 구하는 기도에서 나를 사용하옵소서, 주의 도구로 쓰임받기 원합니다. 구체적인 삶의 기도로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의 일에 쓰임받고자 하는 우리를 기뻐 받으시며 일을 주실 때 능력도 함께 주시는 분이십니다. 당신의 일을 감당할 능력과 힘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브이비에스가 어제까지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쁘게 예배하며 놀이와 말씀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번 연도 주제처럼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깊이 들어가 친밀한 하나님과의 교제를 나눴습니다. 진행되는 동안에 여기저기를 돌아보며 인상 깊었던 것은 준비하는 선생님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선생님들의 얼굴에서 감사와 기쁨이 느껴졌고요. 기쁨으로 아이들을 섬기는 그 모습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준비하면서 선생님들이 많이 참여를 못할 것 같아 걱정했었고 준비하는 발런티어가 많이 부족할 것 같아 염려했었는데 간절한 마음으로 아이들을 위해 기도한 리더 선생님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셨는지 넉넉히 채워주시고 주님의 능력들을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주의 뜻을 구하는 자들에게는 능력과 힘을 부어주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며 살아계시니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십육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여호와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마무리하며 단 한마디를 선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여호와는 살아계십니다. 믿으십니까? 우리의 믿음의 선한 싸움 다 싸우고 하나님과 세상 앞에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라고 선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지금도 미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자손 대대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 자녀들과 후손들에게도 소개하며 선포하는 믿음의 선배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내일 새벽 기도회는 본당에서 여섯 시부터 토고 한영종 선교사님께서 선교 보고와 말씀을 전하십니다. 많이 참석하셔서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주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주체적 그리스도인으로 삶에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자녀들 다 되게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들로 쓰임받는 샌디에고 교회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부어 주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My name is Sunny. Um, I'm a rising junior and I attend Link Ministry, and I am an instructor for art classes in an organization called Art for All, with um, hosted with my friend Julia Chun. We hosted art classes last summer for a month, and there were a lot of fun experiences that we had. One of my favorite moments was the last class where we hosted a pizza party, and all of our students had a lot of fun just um, looking at the art that they did and finishing up their last pieces. And it was a really great time serving the church and all of the students.
It was not just me part of this program. Uh, I'd really like to thank um, Miss Pruner, who helped us organize everything, as well as my friend and my co-host, Julia Chun, as well as my parents, who helped me um, understand how to run this <laughs> class, and everyone at the church who helped support me. We are the church! <laughs>
하나님 어디에나 계시죠? 교회와 가정, 학교와 일터에도 하나님 이름 부르는 그곳, 그곳에 주 계시니 그곳이 바로 교회라. 내가 선 그곳이 어디라도 여전히 주님 나와 함께 계시니 하나님 이름 부르며 살리 내 안에 주 계시니 우리가 바로 교회라. 우리 모여서 예배하고 흩어져서 예배해요. 우리 어디 있든지 하나님 함께 하시니 우리 모여서 예배하고 흩어져서 예배해요. 우리 어디 있든지 오직 주님만 예배합니다. 내가 선 그곳이 어디라도 여전히 주님 나와 함께 계시니 하나님 이름 부르며 살리. 내 안에 주 계시니 우리가 바로 교회라. 우린 모여서 예배하고 흩어져서 예배해요. 우리 어디 있든지 하나님 함께 하시니 우린 모여서 예배하고 흩어져서 예배해요. 우리 어디 있든지 오직 주님만 예배합니다. 우리 모여서 예배하고 흩어져서 예배해요. 우리 어디 있든지 하나님 함께 하시니 우리 모여서 예배하고 흩어져서 예배해요. 우리 어디 있든지 오직 주님만 예배합니다. 우리 어디 있든지 오직 주님만 예배합니다.